일 등급을 위한 지름길 킹수학입니다. 자, 이번에 수학상 개념원리 연습문제 이백사십삼 번 할 거야. 자, 이거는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가 필요한데 두 개씩 두 개씩 묶고 하나 따로 해서 총 세 개 정도 덩어리로 보면 돼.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볼게요. 자, 우리가 이 이 차식을 주면 내가 에프엑스 영은 y는 영 해서 얘는 x축과 이 차 함수의 그래프의 해석, 교점의 관계를 보니까 아래 볼록인 에프엑스와 자, y는 영, 자, x축과의 관계를 보니 그 각각의 x절편이 알파, 베타 일 때 자, 문제에서 준 조건이 이보다 모두 다 알파, 베타가 작다 했으니 그걸 갖고 근의 분리를 갖고 할 거야. 이거는 내가 판축함이라지. 판별식, 축의 방정식, 함수값의 부호, 부등식을 갖고 연립을 할 건데, 자, 하나씩 보자. 자, 판별식이라고 하는 것은 요게 원래식에 대입을 해서 구하고, 해서 구하면 이 차식이 나오거든? 어? 이거 보자. 이 차 부등식을 이 차 함수와의 관계, 새로운 함수로 구해서 지케이를 그리면 또 다른 이 차 함수 아래 볼록이고, 이때 인수분해된 마이너스 이랑 일이 해가 돼서 어? y가 크다. 위에 있는 거에 그래프 이거지? 그래서 이때 x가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맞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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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계로 풀면 파란색이 x, 빨간색이 y의 방향이 되지. 그래프의 방향이 그런 말이고, 해서 k가 마이너스 이 이하 또는 일 이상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요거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에 대입을 하면 이케이가 나오고 이게 이보다 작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래프에서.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함수값은 이를 찾으면 요 위에 있지. 즉 양수가 돼서 이를 대입했더니 또 다른 이 차식이 돼서 얘를 에이치케이라고 하고, 얘를 또 다른 이 차 함수 에이치케이 아래 블록인 거에서 이렇게 된 거랑 이렇게 된 거로 찾으면 일과 이보다 작거나 큰 게 돼. 그래서 얘를 최종적으로 연립하려고 수직선에 옮겼더니, 자, 크기 순으로 적어야 됐고, 자, 쫙 보니까 마이너스 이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일, 일, 일 있고, 그 다음에 이가 있어. 그래서 크기 순으로 마이너스 이, 일, 이 적은 다음에 자, 한 칸씩 올라가. 첫 번째 마이너스 이랑 이. 자, 흰색 마이너스 이랑 일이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되지. 그래서 양쪽으로 크거나 작고, 그 다음에 얘 두 개는 파란색으로 세우고, 마지막 요 한 개는 빨간색으로 했더니 빗금된 게 공통 부분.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최대는 마이너스 이가 돼. 끝.